음,
왜 그 사람이냐? 그러면 그 사람을 하고 딴 사람은 안 하느냐?
음,
그래서 절차법을 만들어서 판사도 검사도 어쨌든 공직자니까 비행위가 있으면 징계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비행위가 있을 때 내부적으로 최소한의 조사를 해서 어느 정도 선이 넘으면 국회로 그것을 보내고 국회 해당 상임위에서 그걸 받아서 더 조사를 해서 이게 탄핵 사유가 되는지 안 되는지 국회의원들 간에 공개적으로 토론도 하고 국민들도 그걸 보시면서 자연스럽게 이 빌드업되는 과정에 참여할 수 있고 그래서 마지막에 국회 표결까지 가는 이 절차를 좀 에너지를 좀 덜 들이고 상시적으로 할 수 있도록 절차법을 꼭 만들어야 된다.
음, 예, 음, 음.
전 그런 결론을 얻었어요, 이번에.
맞아요.
네.
어찌 보면 아니 무슨 검사 하나 탄핵하는데 국회의원 100명이 서명을 해야 돼. 뭐 이것도 사실은 좀 안 맞는 면이 있긴 한데 저는 그 와중에 제일 좀 슬펐다고 해야 되나?
네. 네.
그게 뭐냐면 그런 얘기 있잖아. 뭐 이렇게 괜히 건드려 놨다가 결과적으로 이게 인용이 안 되면 응?
음.
괜히 밉보여서 우리가 예를 들면 검찰의 표적이 돼서 수사를 더 당한다.
아이, 네.
어? 뭐 대법관 임명동의안 처리 안 해주면 안 그래도 사법부에서 지금 민주당 쪽을 고깝게 보고 맨날 영장이나 발부하고 뭐 이러고 있는데 그 관계 개선을 좀 해야 될 거 아니냐.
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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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의 생각.
네.
응?
그럼
이거는 정말로 <laughs> 본말이 전도된 거잖아.
아무것도 못 하는 거죠, 그러면. 네. 그럼 아무것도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처럼 탄핵이라는 제도가 만들어진 이유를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늘 민주당이 그런 비판을 하잖아요. 왜 검찰과 법원은 자정 기능이 없느냐?
네.
왜 제 식구 감싸기를 하느냐? 왜 다른 사람들과 다른 기준을 적용하느냐? 이런 얘기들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그렇게 정치적으로 비판을 하고 의견을 냈으면 그걸 해소할 방법, 당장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야 되고, 그런 여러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진 제도가 탄핵 제도인데 그거를 과거에 자주 해본 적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굉장히 머뭇거리고 주저하고 엄청나게 의미부여를 해가지고 막 정치적 파장을 걱정하고 맨날 나오는 그 역풍 얘기 이런 것들을 헤아리면서 이제 정치적인 계산만 하고 이런 것들이 국민들이 보시기에는 아니 그러니까 니네 말이 지금 그걸 관철시키겠다는 거야, 안 하겠다는 거야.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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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옳아서 주장하는 거야, 아니면 그냥 환심 살려고 주장하는 거야.
음. 네, 네. 네, 네.
이런 식의 의심을 불러일으키는 거잖아.
간보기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말만 하고 실제로는 행동 안 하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정치개혁과 관련된 얘기로 좀 넘어가 봅시다. 이제 결국 이런 문제들이 계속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정치개혁이라는 얘기를 민주당이 의석을 많이 가지고 있는 21대 의회를 출범하면서 많이 약속을 했고, 그다음에 국회 선진화법 같은, 아니, 저기 국회 개혁에 관한 얘기도 여러 가지 방안들을 입법해서 내놓고 했었잖아요.
네. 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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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근데 다 사라져 버렸어.
네, 네.
지금 일하는 국회법 뭐 이렇게 명명해놓고, 그죠?
그렇죠. 실제로 안 지키고 있죠, 또.
그리고 어젠가 기사를 보니까 또 20대 국회, 21대 국회가 잘했다고 생각하느냐, 국민 80% 이상이 잘못했다고 생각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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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이게 매번 반복되고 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물갈이 하자 그러고 또.
그렇죠. 또 이제 그러면은 정치 신인들 뭐, 사실은 정치도 우리도 겪어봤지만 잘 제대로 해본 사람이 계속 남아서 정치를 해야지 정치 문화가 발전하고 좋아지는 것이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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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옥석을 잘 가려야죠. 예.
그렇죠?
예.
괜히 그냥 어디서 물갈이 한다고 이 사람 저 사람 데려다가 그 포장만 바꿔봤자 본질이 달라지지 않으면 계속 그 일만 하는 거잖아요.
음. 네. 또 물갈이 되죠. 또 물갈이. 4년 뒤에 계속 반복하죠, 이게. 네.
그러면서 머리 숫자로 뭐 얼마 바꿨다 이런 얘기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실질이 얼마나 바뀌느냐가 중요한데, 자, 정치개혁의 과제와 관련해서 민주당이 여러 차례 천명하고 약속한 게 있었단 말입니다.
네. 음. 네. 네. 그렇죠.
국민들한테.
네.